사실상 세대 교체 수준입니다. 기존 볼보의 세로형 디스플레이 구조를 완전히 벗어나서 십오 점 일 인치 오엘이디 가로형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재설계됐고요. 십 분 충전 시 최대 삼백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 안녕하세요, 카퍼스트 김피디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차는 단순히 볼보의 신형 전기 에스유브이라고 부르기에는 의미가 너무나도 큰 모델입니다. 볼보가 공개한 핵심 차량 이엑스 육십입니다. 이 차는 내연기관 시대 볼보의 중심이었던 엑스씨 육십을 그대로 대체하는 모델이고요. 볼보에서 가장 많이 팔렸던 차가 엑스씨 육십이었고 볼보 전체 매출 구조에서 허리 역할을 하던 차량이 바로 엑스씨 육십이었습니다. 그런 차를 전기차로 완전히 바꿔서 내놓는다는 건 단순한 라인업 추가가 아니라 볼보의 미래를 건 선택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엑스 육십은 잘 나오면 성공이 아니라 볼보 입장에서는 무조건 잘 나와야 하는 차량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엑스 육십이 어떤 차인지 핵심 제원부터 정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엑스 육십은 중형 SUV segment 기준으로 상당히 공격적인 수치를 가져왔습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사천팔백삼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구십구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삼십구 밀리미터, 휠베이스가 이천구백칠십 밀리미터로 전형적인 중형 SUV 체급이지만 휠베이스가 길게 뽑혀 있어서 패밀리카 기준으로 이 열 공간 활용에 분명히 강점이 있는 구조입니다. 단순히 차가 커 보이는 게 아니고 실제로 사람이 앉는 공간을 중심으로 설계된 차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랫폼은 볼보의 차세대 전기차 아키텍처인 에스피에이 쓰리가 처음 적용됐고요. 여기에 megacasting과 cell to body 구조가 들어갔습니다. megacasting은 차체 구조를 여러 개의 부품으로 나누지 않고 하나의 대형 구조물로 찍어내는 방식이고요. Cell to body는 배터리 팩 자체가 차체 구조의 일부가 되는 설계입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서 불필요한 구조물이 줄어들고 차체 강성은 높아지면서 무게는 줄고요. 그만큼 공간 활용과 에너지 효율도 좋아집니다. 쉽게 말해 이엑스 육십은 처음부터 전기차로 태어난 차다 라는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듭니다. 주행 거리는 이번 이엑스 육십에서 볼보가 아주 강하게 밀고 있는 포인트입니다. 사륜 구동 기준으로 더블유엘티피 최대 팔백십 킬로미터, 이피에이 기준으로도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 수준이 언급이 됐고요. 이 수치는 중형급 전기 SUV 시장에서 주행거리가 불안하다 라는 말을 사실상 지워버리는 수준입니다. 출퇴근, 주말 이동, 장거리 주행까지 전기차 특유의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주겠다라는 의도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충전 성능도 공격적입니다. 사백 킬로와트 급속 충전 기준으로 십 분 충전 시 최대 삼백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수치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건 이제 전기차를 충전기 꼽아놓고 기다려야 되는 차다 라는 게 아니라 잠깐만 쉬었다가 눈 뜨면 충전이 되어 있는 차 라는 인식으로 만들겠다 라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powertrain도 한번 봐야 되는데요. 후륜 구동은 피 식스, 사륜 구동은 피 텐, 그리고 최상위 사륜 구동은 피 트웰브 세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최고 성능 트림은 제로 백 삼 점 구 초 수준까지 올라가는데요. 볼보답게 모든 트림의 최고 속도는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로 제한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쉽게 말하면 볼보는 빠르게 달리는 것보다 언제나 통제 가능한 상태를 유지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브랜드 같고요. 그 철학이 그대로 반영된 선택입니다. 배터리는 최대 백십칠 킬로와트급이 적용이 되고 십 년 배터리 보증이 제공됩니다. Cell to body 구조에서 소비자들이 가장 불안해할 수 있는 지점을 보증으로 정면 돌파하겠다라는 의도가 분명히 보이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엑스 육십이 왜 여전히 볼보다운 차로 평가받는지는 안전 영역에서 더 분명해집니다. 볼보가 안전으로 유명한 차잖아요. 그래서 이엑스 육십 공개 현장에서는 볼보는 화려한 디자인 영상보다 먼저 충돌 테스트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평평한 실내 테스트가 아니라 실제 도로 환경처럼 울퉁불퉁한 지면에서 차량을 요동치게 만든 다음에 구조물에 충돌시키는 장면이었습니다. 충돌 테스트 기관에서도 쉽게 하지 않는 방식이고요. 이 장면을 보여준 이유는 이엑스 육십에 세계 최초로 적용된 멀티 어댑티브 안전벨트 때문입니다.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삼 점식 안전벨트 기술 자체가 볼보에서 시작이 됐고요. 특허를 풀었기 때문에 전 세계 모든 차에서 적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 멀티 어댑티브 안전벨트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차량 내 외부 센서를 통해서 탑승자의 키, 체중, 체형, 착석 자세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요. 충돌 순간 안전벨트가 조여지는 강도와 풀리는 타이밍을 개인별로 다르게 조절합니다. 체구가 작은 탑승자에게는 과도한 압박을 줄이고 체격이 큰 탑승자에게는 필요한 만큼 보호 강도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모두에게나 똑같은 안전이 아니라 각자에게 맞는 안전을 구현하겠다는 볼보의 철학이 가장 잘 드러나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신차가 출시하면 디자인을 빼놓을 수 없죠. 디자인도 전기차 시대에 맞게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내연기관 엑스씨 육십에서 보이던 그릴 중심의 얼굴이 사라졌고요. 전면부는 더 낮고 매끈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토르의 망치 디알엘은 분리된 엘이디 그래픽으로 재해석되면서 누가 봐도 전기차 볼보라는 정체성을 만들어냈습니다. 과한 조명이나 이유 없는 장식 없이도 미래적인 느낌을 주는 전형적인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입니다. 측면은 이전 볼보 에스유브이들과 확실히 다른 인상을 줍니다. 전장은 늘었고 루프라인은 부드럽게 떨어지면서 전기차 특유의 매끈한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도어 손잡이는 히든 타입이지만 전원이 끊겨도 기계식으로 개방할 수 있는 방식으로 남겨두었고요. 디자인을 위해 안전을 포기하지 않는 볼보식 접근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핸들 하나에도 안전성을 고민했다는 게 여기서 보여지고요. Frameless 도어 역시 디자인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요소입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는 한눈에 봐도 볼보입니다. 수직형 테일 램프라는 SUV signature를 유지하면서도 얇고 세분화된 엘이디 그래픽으로 전기차 시대에 맞게 재해석했고요. 트렁크 용량은 육백삼십 리터, 사십 대 이십 대 사십 폴딩을 지원해서 패밀리카로서의 실사용성도 분명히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 실내인데요. 실내는 사실상 세대 교체 수준입니다. 기존 볼보의 세로형 디스플레이 구조를 완전히 벗어나서 십오 점 일 인치 오엘이디 가로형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재설계됐고요. 조작계는 직관성을 최우선으로 다듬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요즘 신차들 나온 것 중에 직관성 있게 버튼을 누를 수 있는 조작 버튼들이 주행을 하면서 굉장히 편하다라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하고요. 또한 중앙 집중형 컴퓨팅 시스템인 휴긴 코어를 기반으로 반응 속도와 사용자 경험을 끌어올렸고요. 고성능 칩과 에이아이 음성 인식 시스템을 통해 말하면 바로 반응하는 차를 목표로 만든 것 같습니다. 국내 출시 시에는 티맵 기반 인포테인먼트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티맵이 들어가면 사용자 체감했을 때 굉장히 편하다라는 반응이 좋거든요. 이 부분도 소비자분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이고요. 사운드 시스템도 볼보가 공을 들인 영역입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바워스 앤 월킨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총 스물여덟 개의 스피커로 구성된 시스템으로 전 좌석 헤드레스트에 스피커가 통합되어 있고요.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합니다. 전기차의 정숙한 실내를 전제로 공간 전체를 하나의 오디오 존으로 활용하는 접근 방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이런 방식이라면 오디오 음질이 굉장히 좋게 들리는 효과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차가 출시되면 어떤 오디오 음질을 줄지 기대가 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볼보가 전동화 시대에도 중형 SUV 시장의 중심을 놓치지 않겠다라는 선언이기도 하고요. 안전과 주행거리, 사용자 경험을 동시에 끌어올린 볼보식 정공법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말이 어렵지만 볼보식으로 잘 만든 안전한 전기차다 라는 뜻입니다. 이 차량은 국내 출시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결국에 관건은 어떤 사양으로 어떤 가격에 들어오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국내 사양과 가격이 공개되는 순간 주행거리 체감과 충전 환경, 인포테인먼트 구성, 그리고 볼보가 말하는 안전기술이 실제로 어떻게 체감이 되는지 기준으로 이엑스 육십의 진짜 상품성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카퍼스트에서 장기 렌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월 팰리세이드 칠십 대를 특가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타사 캐피탈보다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 렌트료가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팰리세이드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상담만 받아보셔도 만족하실 가격입니다. 또한 전기차들도 보조금을 빨리 받아서 빠르고 합리적인 금액에 출고 가능하니까요. 신차 출고 계획 중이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주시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퍼스트 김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